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처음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 이렇게 시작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시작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은 유튜브 그 알고리즘에 대해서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알고리즘이란 무엇일까요? 어, 즉 기계의 생각인데요. 유튜브가 어떻게 설계되었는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유튜브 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일까요? 그건 아마도 구독자를 어떻게 늘릴 것인지, 조회수를 어떻게 늘릴 것인지에 대해서 가장 많은 고민을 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그 고민을 가장 많이 하니까요. 이 알고리즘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시는데 아마도 그 구독자 늘리는 거나 좋아요 늘리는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 독파를 하신 다음에 유튜브를 시작하시면 훨씬 예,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왜 어, 구독자와 조회수를 늘리려고 할까요? 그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유튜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청 지속 시간, 그러니까 시청 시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무래도 구독자와 조회수가 높으면 정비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시청 시간을 늘리는데 어, 좋은 수단이기 때문이죠. 먼저 구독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구독자를 모으는 게 쉬운 걸까요? 굉장히 어렵죠. 저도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통계치를 보면 한 명당 구독하고 있는 사람이 열 명이 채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평균 한 열 명 정도 보시면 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어, 열 개 미만의 채널을 구독한다라고 하면 구독자 늘리기는 굉장히 어려운 음, 일이죠. 유튜브 알고리즘에서요, 어, 구독자는 천 명, 그리고 어, 시청 시간은 사천 시간이 돼야 그 수익을 발생할 수 있는 광고를 어, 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천 명일까요? 아마 구글 시스템상으로 천, 구독자가 천 명이 되면 이 사람이 유튜브를 쉽게 포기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음, 통계가 나왔기 때문에 어, 기준이, 구독자 기준은 천 명이고, 구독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 이 크리에이터가 굉장히 재밌어 하고 흥이 나서 쉽게 포기를 안 하겠죠. 유튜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야, 백 명 모으기 힘든데 어떻게 천 명을 어떻게 모으냐 라고 이렇게 어, 말씀을 많이 하실 거예요. 저도 그렇게 어, 생각을 했고요. 구독자 모으기 힘들다고 절대 그 맞구독하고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구독자를 좀 모아 보려고, 시청 시간을 좀 늘려 보려고 이렇게 카톡에 이렇게 그 제가 영상을 이렇게 뿌렸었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되려 그게 그 사람들은 생활이 바쁘고 하니까 제가 카톡으로 보냈으니까 그때 클릭을 해서 보긴 하지만 어 나하고 상관이 없네 라고 하고 바로 끄거든요. 그러면 시청 지속 시간이 어, 짧아지기 때문에 그 유튜브 알고리즘에서는 시청 지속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속 시간이 길어야 이 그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내 영상을 어, 좋은 그 영상이라고 평가를 해서 노출을 더 어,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내 채널에 맞는 사람이 와서 봐주고 구독을 해줘야 그 시청 지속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좋은 점수를 어, 받는 거고요. 맞구독을 하게 되면 그 내가 영상을 올리면 맞구독한 사람한테 추천 영상으로 뜹니다. 사실 맞구독한 사람은 그냥 품앗이 개념이라서 내 영상을 봐준다거나 그렇지는 않고 그냥 구독자 수를 늘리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영상을 어, 보게 하려면 내 영상을 관심 있어 순수 고객, 어, 신규 고객, 어떻게 보면 가망 고객이죠. 이런 가망 고객한테 내 영상이 노출되어져야 이 새롭게 구독자가 늘 확률도 높고, 그리고 제 영상을 관심 있게 봐주기 때문에 또, 어, 시청 지속 시간도 길어지고, 그래서 맞구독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구독자 수에 따라 이 알고리즘이 그 선물을 줍니다. 첫 영상은 어, 노출을 많이 시켜주고요. 그래서 첫 영상을 잘 만들어야 하고, 제가 지난 시간에 첫 영상은 될 수 있으면 자기소개 영상, 내가 어떠한 사람이고 무엇을 하는데 이렇게 해서 어, 영상을 찍게 됐다라고 이렇게 소개, 자기소개를 이렇게 솔직 담백하게 하면 좀 많은 분들이 호감을 가져줍니다. 구독자가 백 명일 때, 오백 명일 때, 천 명일 때, 그리고 만 명일 때 어, 구글에서 축하 메일을 보내줍니다. 그리고 그, 그 구간별로, 구간별로 노출을 좀 많이 높여주죠. 그래서 특정 구간 때 영상을 신경 써서 잘 찍어야 됩니다. 특히 구독자가 천 명 넘어갈 때 그 기존 다른 특정 구간보다 그 다섯 배에서 한 열 배 정도 노출을 더 시켜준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개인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개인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에 그 같이 노출하는데 노력을 해줘야, 그래야 그 유튜브에서도 그 상위 노출에 어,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이 특정 구간의 기회를 잘 살리면 어, 구독자를 훨씬 더 좀 손쉽게 어, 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평균 시청 지속 시간과 씨티알입니다. 씨티알은 노출 대비 클릭률을 말하는 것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어그로를 끌어서 하면 싫어요가 남발을 합니다. 그러면 어, 이 영상 자체가 어, 점수를 많이 깎아 먹습니다. 그러니까 어그로는 될 수 있으면 음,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청 지속 시간은 평균 사십오 퍼센트를 어, 유지토록 하고 어, 추천하는 것은 칠십 퍼센트를 어, 유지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을 높이기 위해서 그러면 짧은 영상을 어, 만들면 좋지 않느냐, 뭐 그렇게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어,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유튜브 영상은 십 분 이상이 돼야 그 광고를 두 개를 게재를 할 수가 있고 십 분 이하는 광고가 하나밖에 게재가 안 됩니다. 그래서 긴 영상일수록 좋고 시청 지속 시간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튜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십 분 이상의 영상을 만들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오 분짜리 만들었다가 그 다음에는 칠 분, 그 다음에 십 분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을 늘려가면서 어, 영상을 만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걸 정리하자면요. 첫 번째, 특정 구간을 활용해서 구독자를 늘리자. 백 명일 때, 오백 명일 때, 천 명일 때, 만 명일 때 이 특정 구간에 어, 유튜브 알고리즘 자체에서 노출을 많이 시켜주기 때문에 이 특정 구간에는 영상을 좀 신경 써서 만들어서 어, 구독자를 늘리자. 그리고 절대 맞구독하지 말자. 두 번째는 시청 지속 시간입니다. 평균 사십오 퍼센트대를 유지토록 하고 어, 추천하는 것은 칠십 퍼센트대를 어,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청 지속 시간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영상의 퀄리티겠죠. 그러니까 영상을 잘 만들어서 시청 지속 시간을 늘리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씨티알입니다. 씨티알은 노출 대비 클릭수를 말합니다. 씨티알은 어, 평균 어, 오 퍼센트에서 어, 칠 퍼센트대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씨티알을 높이는 것은 그 썸네일과 제목이 가장 음, 중요하고요. 어그로를 끌어서 어, 유입을 해서 어, 싫어요가 남발하면 그만큼 점수를 많이 깎아 먹으니까 어그로는 절대 금물이고 썸네일과 제목을 잘 고민해서 어, 달자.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어, 혹시나 좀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공감이 가시면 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